네, 여러분. 네, 안녕하세요. 전 동훈이라고 합니다. 네, 오늘은 마이톰하고 그다음에 마이안젤라를 하려고 합니다. 마이톰이 졸려 보여서 다음, 그래서 제가 안젤라를 다음 이제 해봐야겠네요. 보니까 점수가 128, 90점이에요. 그래서
아니, 누나 신랑도 알고 있었는데 그렇게 말하고.
제가 이것까지 모을 수 있나 모르겠어요. 자,
내가 싸웁시다라고 다 그랬어.
하늘의 닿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랬더니 도규가 막 진실을 엄청 많이 주던데.
부족하네.
앞으로 전혀 60년 100년.
해보겠습니다. 완벽해요. <laughs> 와. 아참, 이거 마이안젤라 하고 마이톰2 이거 업데이트 언제 되시나 궁금하신 분들 많은데요. 제가 어플 심사를 2월 2일은 마이톰2를 하고 마이안젤라는 2월 1일날 애플리케이션에 어플 심사를 요청해 놓을 겁니다. 네.
이게? 그 언니도 묻어가니? 가지고 어디서 사나?
제가 빠르면 2월 안에 업데이트를 해서 업데이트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언니도 주문해달라고 하던데.
늦으면 3월달에 업데이트 될 것 같습니다. 아마 특별한 새로운 기능이 바뀔 수 있으니까요. 많이 기대해주세요. 아, 뭐 해야 되는데. 여전히 가방에서 떨어지지 않고 계속되고 있네요. 이제 바람이 불고 이제 참새가 날아올 것 같네. 조심을 해야겠어요. 조심해야 될 거예요. 헉, 바람이 분다. 헉, 좀 있으면 이제 참새가 올라오네. 새가 와서 어떡하지? 좀 있으면 참새가 이제 나타나니까 조심해야 돼요. 한 번만 하면 이제 참새 와요. 한 번 하나. 조심해야 돼요. 조심했어야 돼요. 조심해서 해야 돼.
일어났어? 거기는 안,
이 참새한테 한 대 맞으면 가방이 거꾸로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옆으로 돌려요.
왜?
바람 불고, 아유. 떨어진다.
어디로?
아, 했었는데.
안 가? 미쳤나 봐.
자, 됐고요. 벽돌 깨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엄청 피곤하지 않아? 아유, 참. 그래도 가만히 자야지. 그 월급 얼마 준다고? 200? 아니, 저기 200 좀 적게 주는 거 아니야? 5시, 5시부터는, 언니 8,000원씩 있으면 아닌데, 언니 150 올랐는데.
에이, 한 번 더 해야겠네.
아이고, 아이고, 마음은 착해가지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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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laughs> 샀어? 아유, 아유, 진짜로. 응, 아이고, 미치겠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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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살리려고 하는 거 같은데. 아니야, 저기, 들어보니까,
제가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야,
어디까지? 한 대까지만 하고
응. 언니 보고? 언니? 어휴, 언니랑 알바 끝나고 언니 언제 주라고? 아이고,
이제 안젤라 재워야 해서 이제 안젤라 재울 거예요. 샤워, 약간 씻는 것도 좀 하나 더 하고 이제 안젤라 재울게요. 이제 조금만 자고 이제 놉시다.
아무거나 다 잘 돼?
아,
잘 돼?
저 지금 12살, 저 지금 12살, 네, 여러분 지금 저 12살이 됐어요.
거기 저기
12살. 12살이 됐는데 이제 좀 있으면 13살이에요.
들어보니까 사장이
저는 지금 현재 12살이고요. 14살은 교복을 입어야 되고, 제가 그리고 아까 많은 분들께서 댓글 남겼는데, 제가 15살 언제 되냐고 궁금해 보신 분들 많을 텐데요.
저번 주도 모임에 있었잖아.
제가 다음 주 안에는 못 누르지만 제가 요번 주 안에는 꼭
다 난리 났어, 난리.
아마 하신.
내 먹어놔가지고 그랬나 봐.
제가 요번 주 안에는 꼭 어린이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아무 소식이 없잖아.
아마 목요일 아니면 금요일 날 될 것 같네요. 우리 친구 유나도 아마 수요일 되면 아마 15살이에요. 마이안젤라가. 그래가지고 많이 기대가 됩니다. 제가 만약에 마이안젤라가 15살이고 만약에 학생이 되면 제가 이 영상을 한번 올려서 사진을 한번 찍었겠습니다. 네, 여러분 마이안젤라하고 마이톰2 이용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네.
어디 건강 있는데?
네, 여러분 마이안젤라하고 마이톰2를 이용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깜깜하잖아, 그러면.
자, 이거 아마 난이도가 궁금한데 난이도는 그냥 그대로예요.
무서워. 너 어디 무서워.
네, 맞아요. 이렇게 미취학 아동이고 사이즈가 좋네. 네, 여러분 마이안젤라고 마이톰2 이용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많이 주는 건 아니야.
감사합니다. 설날 황금 연휴 잘 보내주세요. 잘 보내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냥 그렇게 주는 거야. 잘 많이 주는 건 아니야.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5시부터 하게 되면은.
바이.
진정 즐길 줄 아는 여러분이 이 나라의 챔피언입니다. 하! 모두의.